혼자 보지 마시고요. 꼭 후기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후기는 어떻게 남기면 되죠?
네, 후기는 여러분들이 예매하신 예매처나 뭐 각종 SNS, 네이버 블로그, 카페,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등등에 올려주시면 되는데요. 여러분 혹시 인스타그램 다들 하시죠?
네.
아, 네. 여기 이제 인스타그램 후기 올려주실 때 샵 극밤, 샵 극적인 하룻밤 이렇게 해서 정성 어린 후기를 올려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아주 굉장한 상품을 드리고 있다고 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저희가 준비한 선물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한번 도와주시겠어요?
네.
네. 저희 좌석번호 추첨을 통해서 딱 한 분 드리고 있거든요. 네.
네, 나왔습니다. 자, 다들 네, 표를 한번 확인해 주세요.
네, 오늘 저희 확인해 주시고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선물은요, 15만 원 상당의 르메딘 기프트 카드입니다.
와!
와!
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도와주시겠어요?
자, 두두두두두두두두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뽑았습니다. 자, 1층 C열! C열! 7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저희와 좋은 추억을 남길 수 있는 포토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와 좋은 추억을 남기시고 싶으신 분들은 스태프분들의 안내에 따라서 이쪽에 줄을 서서 사진을 찍고 나가주시면 되고요. 난 너희 따야 좋은 추억 따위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물구나무 서서 나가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파이팅!
네. 네, 저희가 준비한 공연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도 저희처럼 극적인 사랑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정훈과 시우의 극적인 하룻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